자, 오늘은 그 건물 철거 집행 과정에서 이제 쟁점, 일어날 수 있는 쟁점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순서는 일단 보존처분, 그리고 이제 강제집행, 철거집행 이런 순서로 말씀을 드릴 텐데, 우리가 재판을 보통 하는 목적은 궁극적으로는 원하는 결과, 집행을 이루어내기 위한 그런 하나의 과정인데요. 보통은 판결만 가지고는 그 원하는 목적을 바로 달성하기는 어려운 경우가 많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다른 사람한테 돈을 빌려줬는데 그 돈을 못 갚으면은 상대방이 돈을 안 갚아서 내가 재판을 이제 청구한다라고 할 때 대여금 청구 이렇게 해서 판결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판결 가지고 상대방이 자진해서 돈을 갚아주면은 그걸로서 이제 집행 그 단계까지 가지 않아도 되는데, 만약에 그걸 자진해서 변제하지 않을 때를 대비한다 그러면은 그 판결문 가지고 결국은 상대방 재산에 대해서 경매 신청이라고 하는, 부동산일 경우에는 경매죠, 그죠? 물론 상대방 그 집행재산이 동산일 경우에도 경매가 되고요. 채권일 경우에도 경매 과정인데 채권 집행에 따른 어떤 집행 절차가 나름에 다 있거든요. 그러니까 금전 판결을 받아내기 위해서 경매라고 하는 상대방의 재산을 환가하는 그런 집행이 뜻이 있고, 또 한편으로 그 재판 그 전이라든지 그 다음에 재판 도중이라든지 상대방 재산이 다른 데로 이제 그 처분돼 버리는, 그렇게 되면 나중에 판결 받더라도 집행할 재산이 마땅치 않지 않습니까? 자, 그런 경우에 이제 재산의 어떤 보존을 위해서 그 보존 처분, 금전 채권 같은 경우는 가압류가 되지 않습니까? 그런 부동산 가압류, 채권 가압류, 동산 가압류라고 하는 그런 이제 보존 처분을 하듯이 우리가 건물 철거 청구를 위해서도 거기에 따른 보존 처분과 강제집행 이런 부분들을 반드시 이제 생각을 하고, 그 재판을 어떻게 하는 것은, 판결을 받는 것은 그 전체적인 어떤 목적을 철거라고 하는 그 전체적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하나의 과정에 불과하다. 그래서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사전에 보전처분 또는 그 판결 이후에 그 철거 집행 이런 부분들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부분을 염두에 두고 거기에 이제 걸맞는 노력과 그 다음에 주의 이런 것들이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자, <clears throat> 그 건물 철거 과정에서 예상되는 일단 보전처분 부분을 한번 먼저 보실게요. 자, 우리가 본소송, 보통 뭐 본소송이라고 하면 건물 철거, 그죠? 그 다음에 또 금전 청구, 부수적인 금전 청구 이런 부분이 본소송일 텐데, 그런 본소송 과정에서의 그 일어날 수 있는 만약에 건물 소유자가 바뀐다, 또는 건물의 점유자가 바뀐다 라고 하는 그런 부분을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자, 그렇다면 적절한 이제 보존처분이 그 필요하거든요. 본소송과 함께 이렇게 병행되어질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선 건물주에 대한 철거 청구권을 보존하기 위해서는 그 건물에 대한 처분금지 가처분, 요게 이제 보존처분이 되겠죠. 그 처분금지 가처분의 양식입니다. 이런 땅 위에 건물이 있는데 그 건물 주인이 공유관계입니다. 그래서 한 사람은 6만 5천 분의 만 정도 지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 나머지 사람들은 이렇게 한 각 7,200 정도의 지분을 갖고 있는, 그러니까 총 4사람이죠. 4사람이 건물을 이제 공유하고 있는 이런 건물을 철거하는 청구를 할 때 그 건물에 대한 처분금지 가처분의 양식은 요 채무자 뭐뭐 수군 자기 지분에 대해서, 또 나머지 채무자들은 각자 지분에 대해서 매매, 증여, 양도, 저당권, 임차권 및 전세권 설정 등 기타 일체의 처분 행위를 해서는 안 된다 라고 하는 재판을 구합니다 라고 이렇게 보존처분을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 건물주 상대로 하는 건물 철거 소송의 본안 청구 중에는 우리가 건물을 철거하고 토지를 인도하라 뭐 이런 식의 이제 그 주문이 많이 들어가게 되잖아요. 보시면은 피고는 원고에게 별지 1목록 기재 건물을 철거하고 별지 목록 2기재 토지를 인도하라 뭐 이런 식의 이제 주문이 되는데, 자, 이론적으로 보자 그러면 철거 청구권과 별개로 토지 인도 청구권이 있기 때문에 둘 다 그 가처분을 해야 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 건물 철거 청구권을 그 피보전 권리로 하는 보전처분으로서는 당연히 이제 건물 처분금지 가처분이 되죠. 그 다음에 토지 인도 청구권을 피보전 권리로 하는 보전처분은 토지에 대한 점유이전 금지 가처분, 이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함께 해야 되는 것이 원칙이긴 해요. 그죠? 두 개 다 건물 처분금지 가처분, 그 다음에 토지에 대한 점유이전 금지 가처분, 이게 두 개 다 들어가는 것이 이론상으로 맞습니다. 근데 건물 처분이라는 것과 토지 점유라고 하는 그런 부분은 어떻게 보면은 동전의 양면과 같거든요. 자, 보시죠. 이게 왜 동전의 양면과 같냐면, 건물을, 그러니까 우리가 건물 철거 청구, 건물 철거 이런 부분을 이루기 위해서 보전 처분을 할 때 혹시나 저게 재판 도중에 건물이 다른 데로 넘어가면 어떡할까, 그런 경우를 가정해서 그렇게 되면 이제 재판이 좀 엉망이 되지 않습니까? 판결을 종전 소유자 상대로 판결 받아봐야 집행이 안 되고, 그러면 새로 소송을 해서 바뀐 소유자를 상대로 새로 소송을 해서 새로 재판을 해야 되는 그런 어떤 불편, 그런 낭패가 생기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방지하기 위해서 건물 철거 재판을 시작하는 그 전후로 해가지고 보존 처분을 시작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건물 철거 청구권을 보존하기 위해서 처분금지 가처분을 해두게 되면 그런 소유권 변동, 건물 소유권 변동에 대처할 수가 있게 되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이 토지 인도라고 하는 토지의 점유를 다른 사람한테 넘긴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토지의 점유는 누가 하고 있겠어요? 토지 점유. 결국은 건물주가 한다고 하는 게 판례잖아요. 그러니까 건물주의 변동 없이 토지 점유권만 다른 사람한테 넘어가는 경우는 사실상 생각하기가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건물의 소유권이 넘어가면 따라서 토지의 점유도 다른 사람한테 넘어간다. 그 다음에 건물의 점유가 그대로 있으면 토지의 점유도 그대로 그 사람한테 있다. 건물주한테 있다. 이렇게 이제 보는 것이 거의 맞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아까 건물 처분이라고 하는 것과 그 다음에 토지 점유에 대한 이전, 건물의 소유권과 토지 점유 이런 부분이 동전의 양면과 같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실무상으로는 그 건물에 대한 처분금지 가처분만 하고 토지에 대한 점유이전금지 가처분은 하지 않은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게 하나의 처분만 가지고 건물에 대한 처분금지 가처분만 가지고도 그 목적을 달성할 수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그런 거죠.
자, 그리고 우리가 건물 철거 청구권에 부수해서 이제 금전채권, 토지주가 건물주를 상대로 부당이득 반환 청구라고 하는 금전채권을 가질 수가 있잖아요. 이제 그런 채권을, 금전채권을 보전하기 위해서는 이제 가압류 신청이 되겠죠. 그 다음에 또 그 건물의 점유자가 별도로 있다. 건물 소유자와 별개의 건물 점유자가 있다라고 하게 되면은 그 점유자에 대해서는 퇴거 청구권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퇴거 청구가 필요하거든요. 요 퇴거 청구 판결을 받아야 실질적인 그 궁극적인 그런 건물 철거 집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 점유자에 대한 퇴거 청구를 재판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보존하기 위해서, 퇴거 청구권을 보존하기 위해서는 점유 이전 금지 가처분, 그러니까 점유자에 대한 그 점유 건물 점유 이전 금지 가처분, 이게 필요하겠죠. 토지 점유 이전 금지 가처분은 아니죠, 그죠? 건물 점유 이전 금지 가처분입니다. 보시죠. <clears throat> 이 점유 이전 금지 가처분의 양식인데요. 요런 건물 중에서 이제 점유하는 채무자 1 같은 경우는 3층을 점유하고 있고, 채무자 2, 3은 4층을 점유하고 있고, 채무자 4, 5는 5층을 이렇게 점유하고 있는가 봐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각 점유를 풀고 이를 채권자가 위임하는 집행관에게 각 그 보관을 명한다. 이런 주문입니다. 그 다음에 집행관은 현상을 변경하지 아니할 조건으로 해서 채무자들에게 이를 사용하게 하여야 한다. 보통은 이제 이게 점유를 뺏진 않습니다. 그냥 다른 사람한테 넘기지만 마, 넘기지만 마. 그 대신 써도 좋아. 그런 게 된 거예요. 현상 변경하지 말고 그냥 써도 좋다. 이런 거고요. 그래서 이제 이 2항 부분은 점유 대상물 그를 뭐 개조한다거나 뭐 예를 들면 증축한다거나 이런 걸 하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3항 채무자들은 그 점유를 타인에게 이전하거나 또는 점유 명의를 변경해서는 안 된다. 4항 집행관은 그 취지를 공시하기 위해서 적당한 방법을 취하여야 한다 라는 결정을 구합니다. 라고 이렇게 이제 건물 점유자를 대상으로 건물에 대한 점유이전금지 가처분이 이제 별도로 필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